안전채로 부대 차렷 척석. 안녕하십니까. 2023년 11월 1일 수요일 MC 부산독의 부산일보 하이라이트, 오늘 부산일보 원픽 출발해 보겠습니다. 충성. 자, 오늘 원픽은 이겁니다. 뭐냐면 동백전이죠. 동백전 데이터 분석을 한 게 있는데, 어떤 학교 어떤 교수팀들이 이걸 분석했는데, 특정 편의점에서만 분석을 했는데 담배를 제일 많이 산대요. 중요한 건 뭐냐, 갈수록 높아지는 수요에 국비 지원이 끊겼다는 거예요. 지역 상품권이, 지역 화폐가. 동백전은 매우 좋은 지역 화폐거든요, 부산에서. 그런데 어떻게 국비 지원을 해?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입증됐는데, 나중에 이재명 대표가 건전재정은 집어치워라 이런 말을 했을 때, 이런 취지의 말을 했을 때 보면 알아요. 중요한 게 뭐냐. 자, 일단은 동백전의 취지 봅시다. 다양한 분야의 지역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소비가 분산돼 상권이 살아나. 이를 통해 경제 활성화를 이끈다는 지역 경제가 빠졌죠. 지역. 오케이. 동백전의 선수한 취지가 무색되는 왜냐? 왜 자꾸 그 편의점으로 가서 담배를 사게 만드냐 이 말이에요. 지역 소상공인 단체는 대기업이 운영하는 편의점의 캐시백 비율을 낮춰야 된다. 사용을 하되 캐시백 비율을 낮춰야 된다. 지역의 재정 자립도가 갈수록 떨어지는 상황에서 지역 화폐 예산을 늘려야 되는데 못 늘리잖아요. 최대한 효율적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뭐 어디선가 깎을 수밖에요. 예. 이런 동백전의 문제가 많은데 정부는 건전재정만 외친다 이 말이야. 다음 픽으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뭐 기타 한 가지 소식인데, 이것도 원픽으로 갈 만큼 매우 재밌는 내용이에요. 험지 출마론의 정치사. 이게 이제 이 정치학 공부하는 거예요, 이제.
자, 국힘의 인요한이 영남 중진 험지 출마해라. 나는 계백을 좋아한다. 희망이 없는 곳에서 안 되도록 싸워야 뚝심이 있다. 주호영, 김기현, 험지 출마해라. 자, 그래서 이 신문은 험지 출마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잘 정리해놨어요. 민주당에는 성공 사례가 있어요. 그러나 여당 국힘 쪽에서는 옛날에는 국힘이라는 이름도 안 썼겠지만 딱 한 명 외에는 이정현, 전남 수천 곡선 이정현 외에는 한 번도 없다. 자, 대박 사례. 노무현 전 대통령 서울 종로 버렸죠. 부산 북강서을 출마해서 낙선됐지만 바보 노무현 노사모가 결성됐어요. 대통령 됐어요. 2002년에. 지역주의 타파, 진정성 있는 험지 출마 명분까지. 예. 자, 수도권 3선 국회의원 김부겸 대구 수성갑으로 옮겼죠. 당선됐어요. 국무총리까지 됐어요. 경기도 고양 덕양갑 지는 유시민 전 장관 대구 수성으로 갔지만 낙선을 했지만 명분이 있죠. 삼선 정동영 서울 험지 서울 강남 관악 그 낙선을 했지만 명분이 있어요. 그러나 국힘 계열에는 다 실패했어요. 미래통합당 다 실패했어요. 무슨 말이냐? 다 실패했어요. 자, 황교안 서울 종로, 김병준 세종, 우정복 인천 남동갑, 이혜훈 서울 동대문로, 이종구 경기 광주갑 수도권 선거 참패했죠. 예, 그 자체만으로 표심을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험지 출마 요구에 불응을 했죠. 오히려 무소속 출마. 그리고 대표적으로 홍준표 서울에서 4선까지 했지만 무소속으로 대구 수성을 가서 5선을 했습니다. 김무성 부산 중령도에서 결국 6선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당은 그냥 거부를 해야 돼. 그러니까 험지 출마는 거부를 해야 된다. 거부가 답인 것 같아요. 자, 유일하게 여기 나와 있죠. 나와 있죠. 험지 출마 요구가 아니라 아예 이정현은 전남에서 뼈를 묻었던 거예요. 험지 출마로 해운대 가버렸죠. 하태경 의원 3선 이상은 다 서울 가라. 국힘 장예찬 청년 먼저 헌신을 해라. 예, 할까요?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예. 아, 여기까지네요. 예, 좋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뭐 다음 픽이니까. 예, 접어보고.
이거 뭐 다음 픽이니까 자, 그러면 다음 픽에서 뵙겠습니다. 안전차려 부대 차렷 충성! 감사합니다.